이 탄 안 찍으려고 했지만 안전한 문자 때문에 카메라가 중단돼버렸다. 카톡이 왜 자꾸 오지? 음, 구독자 백만 가지와. 이런 것만 벌써 이백 개 찍어놨답니다. 딸기도 비슷한 거 진짜 세팅한 거랍니다. 이걸로 할 건데. 참고로 이 목소리는 녹음해서 다시 넣은 겁니다. 삼 초 뒤에 말소리 나옵니다. 어, 진짜 맛있다. 여기서부터는 말 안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켜주세요. 아니 아니 이어폰을 최대로 해주세요. 흰소 같지? 이게 음. 태어나서 이렇게 작은 딸기 처음 봐. 잠만요. 어디 갔다 왔습니다. 설치해 바꿔요. 조그만 딸기를. 아니지. 포크로 찍으면 안 돼요. 요거를 카메라 초점 맞으려나 모르겠네. 진짜 달달하고 맛있어요. 와.
배가 적어서 이 정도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은데 여러분을 위해서 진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리고 우리 브이아이피 채윤아 보고 있니? 보면은 좋아요 좀 눌러줘. 댓글 달아주시면은 고, 제일 첫 번째는 고정부터 하고 좋아요랑 댓글, 댓글 감사까지 보내드립니다. 악플도 보내드리니 괜찮습니다. 오, 머리카락. 저희는 반모도 해도 됩니다. 우리 브이아이피 윤이 보고 싶다. 음, 윤이, 재윤이. 이 딸기 크면은 딸기가 맛없어. 이거 끝나고 윤이에게 전화해 볼게요. 카메라 화질이 진짜 안 좋네. 오늘은 자막도 안 될 거랍니다. 귀찮... 아유. 짜잔. 짜잔. 안 떨어져, 딸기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짜잔.
그리고 얼마 전에 올렸는데, 어제 올렸는데 어떤 분이 동영상에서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지만은 이제 가야질 거거든요. 어떤 분이요, 어디 가요인가? 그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고정도 해주시고 해주, 다 해, 해드렸으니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덟 명 됐더라고요. 음, 피땀 노력에 드디어 이달의 소녀추 사랑해. 추추추추추. 응? 여러분 유튜브 각? 음, 먹어야겠죠? 먹어요 말아요? 아, 먹으라고요? 아, 음, 쿠키 영상 있습니다. 곧. 편집부터 하고 채윤이에게 전화 걸겠습니다. 사실은 채윤이에게 전화부터 함. 아, 배불러 진짜. 아, 여러분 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왜? 말 찍어. 말 찍냐고. 꺼 빨리. 아, 왜 안 끄냐고.